이번 대선은 어떤 대선입니까? 지난 여섯 달 동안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우리 국민들이 촛불을 들고 정말 국정농단 세력을 몰아내고 또 동시에 재벌체제와 헬조선을 타파해서 민주주의는 민주주의대로 민생은 민생대로 해결이 되는 그런 촛불 대선이고 민생 대선이고 더 좋은 나라로 가는 대선이함에도 불구하고 최근 한반도는 유례없는 위기와 긴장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그럼에 따라서 대선 분위기가 살짝 더 이상해지고 사드를 반대하던 후보들, 사드 유보적 후보들까지 갑자기 사드 찬성으로 돌아서는 그런 위기를 오히려 대결을 오히려 심화시키는 그런 문제가 지금 발생하고 있는 거 아닌가. 한반도의 위기를 고조시키고 남북 대결을 심화시키고 긴장을 유래하는 불러오는 모든 조치를 반대합니다. 여러분 맞으시죠? 예, 다시 한번 남북 대결의 대선이 아니라 평화와 화해의 대선이 되기를 간절하게 바라봅니다. 촛불 대선이 헬조선에 대한 분노로 쏟아나온 국민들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대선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부분에서 민생, 노동, 경제 공약이 후퇴하고 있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국정농단 세력이 심판받는 것과 동시에 우리들의 민생 문제가, 우리들의 노동 문제가 존중받고 해결되는 방향으로 가야 된다는 마음을 모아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반도의 어떤 위기 상황에 하에서 대선이 치러지는 것을 반대하고 촛불 대선, 민생 대선이 후퇴하고, 아, 예. 앞에 유명한 분이 오셔가지고, 예, 촛불 대선, 민생 대선이 변질되는 것을 반대하는데 앞으로 우리 촛불 국민들과 전국의 시민사회단체들이 끝까지 함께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